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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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우야, 뭐하노?
밥 먹고 있어요.
밥 먹어라, 밥. 이 뭐고, 이거? 어? 뭐 하는 거고? 뭐 하는 거고?
셀카봉이 훨씬 낫구만.
쌀거 뭐가 나온다? 팔아보 죽겠다, 팔아보 죽겠어. 자, 들어와. 밥 먹어, 밥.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성아, 성아, 뭐하노?
눈 떴어?
전아, 어?
선생님 눈 떴네.
밥 먹어라, 밥.
선생님 물고기 먹을래?
밥 좀 무세요, 밥 좀 무세요. 어, 입, 입 축 째지겠다. 자, 아이고, 우리 와이프 이쁘다.
이쁘네.
이쁘지, 그러면은. 그 정도면. 어? 그, 그 정도 이쁘지, 그러면은. 자, 아이고, 서영아. 어, 유치원에서 뭐 배웠어? 응? 자, 건우야. 이리 와. 밥 먹어, 밥. 밥 먹어라. 자, 춤춰봐. 어? 춤춰봐. 자, 쉬봐. 춤춰봐. 자, 춤춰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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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, 아이고, 춤추다가 어디가 아프노?
아, 이게 났으니까.
어? 어디로 가? 자, 띠띠뽕. 아이고, 잘한다. 와, 이래 지니까 개하네. 자, 띠뽕.
그래서 그만 찍어요. 밥 좀 먹자. 밥 좀 먹게.
어, 밥 먹어라, 밥.
그만 찍어요. 이거 났으니까.
밥 먹어라, 밥 먹어라.
무서워 자꾸 저리로 가자. 났으니까.
밥 먹어라, 밥. 밥 먹어라, 밥. 입, 아, 아. 아이고, 이거 뭐야, 이거. 깨구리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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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구리. 깨구리 포즈네. 어? 자, 밥 먹어. 자, 밥 먹어봐라. 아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해. 맛있다.
애들 먹긴 좋네. 너무 찾지도 않고.
어, 잡기도 편하고.
할머니, 할머니.
자,
이거, 근데 할머니 케이크 안 좋아한다면서요?
이게 무슨
저희 만들어
진짜 대구 사투리 맞네.
다 할머니가 밑에
딱 들어보니까 대구다.
아이고, 너무 잘해놨네.
잘해놨어요.
어? 빵 종류 이런 거 안 좋아해.
아, 빵을 안 좋아해요?
그런 거 안 좋아해. 빵이 영 안 좋아해.
케이크 싫어한다고?
어, 싫어한다 그죠?
맛있어?
또 뭐 싫어해?
맛있어.
당도 안 좋아한대.
음.
뭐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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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, 이래서 이 작가 일 좀 해갖고 왔다.
음.
엄마지?
어?
이거 만들었으니까 이좀 가지고
맛있어요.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어?
엄마는?
어.
솜씨가 좋네요.
그 사이좋게 지내고. 응?
맛있네.
저희 짝꿍 할머니가 케이크 안 좋아한다고 하시는 거예요.
원래 이게 먹는 거 맛있어.
먹으니까 맛있죠?
맛있어. 근데 맛있어. 맛 안 나면
애기 가졌다 하더니 애기 낳고 이제 활동하는 거다. 머리띠도 떼고 하지.